진짜 부었어.
나도 눈 부었어.
나 왜 이렇게 부었어, 근데?
사실 그 까르보나라 불닭 먹었어.
아까 맛있어. 또 먹고 싶다.
와, 여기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햇살이 너무 좋다.
그니까. 저희 지금 조식 기다리는 중이에요. 아침 햇살. 우와.
거기 숙소에 빼고 저기 제주도 거기 바다가
이제 커피 볼까 싶어.
네 개 이렇게 놓는 거야.
수프를 먹어.
아, 내가 그래서 못 가는 거야.
개 맛있어.
되게 시원하지? 응, 둥근 거 저기 팔뚝하고 목
음, 그거 다 가서 손님하고 둘이 해서 해. 그 호텔 안에 있어. 편이었는데
지금 할인 거기서 한 거 전화로 예약을 한 거야.
완방빵.
전화로 예약했어. 우리 딸내미가 다 해놔서 전- 전화로 했어.
완방빵, 완방빵, 완방빵.
미리 다 해놨어. 그래갖고 해갖고 가서 가니까.
너무 덩어리가
네, 사과 때문에
잘 먹었다. 정말 잘 먹었다.
네.
이게 아침 먹으면 늦게 나지. 아유, 잘 먹었습니다.
음.
일회용 컵도 있어요?
종이컵?
그게 필요하신가요? 한 세 개만 주세요.
그거 같지 않아, 살짝?
뭐지?
음, 저렇게 해서
진짜?
아, 이렇게.
복숭아 잼 이런 거?
여기다 커피 내려가지고.
아침부터 든든하다.
그러니까.
게이트. 맛있어, 근데 맛 있잖아.
음.
빵빵빵.
맛있다.
그, 감귤이 감귤.
음.
드시기에 괜찮으세요?
네, 맛있어요. 사장님 이거 잼 다 이름이 뭐예요?
감사합니다.
사과?
앞에 거는 사과잼, 사과 소스, 뒤에는 딸기, 네, 땅콩 소스예요.
네, 딸기? 이건 뭐예요? 땅콩 소스예요?
저희가 직접 만들어요.
아,
네. 그리고 이제 황남빵도 저희 경주 황남빵 매장에 판매용 아니고 새벽시장에 할머니께서 잠깐 판매하신 내주온 빵이에요.
음,
음,
그래서 관광객들은 잘 맛을 못 보시거든요.
음,
매장에 거 사시면 굉장히 달아요.
음,
달아서 저희도 하나 먹고 못 먹어요.
음,
음,
<laughs> 지금은 저희 시대가 흔해서 우유를 굉장히 흔하게 맛을 볼 수 있는 시대잖아요.
음,
근데 옛날에 서민들이 우유를 맛을 못 봤거든요. 그래서 딱 임금님의 영양식으로
음,
음,
도식에 올라갔던 기록이 있어요.
어,
근데 저희가 이제 조기 그릇 자체가 하얀데 하얗게 끓여내기는 색감이 너무 그래서 다음날 올라와서 약간 노랗게 끓여내고 있어요.
어, 음. 이것도 너무 맛있어요.
음.
네.
<laughs>
<laughs> 그 이틀에 한 번꼴로 끓여요, 고객님.
아, 진짜요?
아,
일이 많아요. 바닥도 다 까야 되고.
음, 맛있어.
아.
뭔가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어서 기분도 너무 좋아.
<laughs>
오늘은 황리단길 돌아다니는 날.
아무것도 없는데? 항상 길하지.
아니에요. 이미 어제 밤에 다 돌아다니긴 했지만. 그지?
어제는 다 닫혀 있어가지고. 이런 데도 좋겠다, 자기야. 배경을 사진.
그니까 저런 데서 한번 사진 찍자 우리 오늘.
그래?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천 원밖에 안 하네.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이런 거
나 살 거야.
사. 이거 자기 아까 그 속옷 가방이랑 똑같은데.
귀엽지?
어, 이거 하다 핸드폰에 끼우는 거. 뭐, 핸드폰 끼우는 거?
저희가 이따 묵을 곳.
본체, 우리가 무슨 체야?
우리 사랑채. 저희 육회비빔밥 두 개 시켰어요. 밥을?
오, 대박. 맛있겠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고소함의 끝이다. 이렇게 잘 비빈 거 맞아, 자기야? 똑같네. 고소하지?
음, 음. 소고기 먹. 음,
음, 맛있다.
맛있어.
방금 뭐야, 그거? 음.
육회 양이 진짜 많아.
음.
응?
너무 좋아. 반찬 다 먹고 또 달라 하자.
소고기 뭇국도 또 주나?
맛있지, 진짜 맛있지.
응. 너무 잘 어울려.
맞아.
우리 먹는 거 다 성공한 것 같아.
그래, 진짜 성공.
음. 알았다, 여기로.
응?
여기로 잘 왔다.
그니까. 뭐 많아, 종류.
감사합니다.
여기 뭐 묻었지, 이제.
지금 마셔. 진짜 목이 싹 나을 거야.
자기야, 나 내 거 찍어봐. 이거, 이거, 세 개다. 아무것도 없어.
어, 진짜 깨끗하게 먹었다. 신화 셀프 사진관. 음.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한 거야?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솔개팅. 어, 저기 가서 볼까? 우리의 첫 사진관에서 찍은 사진.
셀프 사진인데.
셀프 사진. 귀여워. <laughs> 성공.
아이고, 진짜 자기 때문에.
음.
애기야. 어쩐지 자기.
아하.
All of these songs, display all of these wrongs. Yeah, part of me is gone. You are giving the devil measure.
오.
I place you over the shelf and hide in pedestals over the belt.
어?
The straddle the waist on Orion's constellation, observation.
저희 크림 샤워, 크림 샤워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시켰어요. 야외에서 이렇게 먹을 거예요. 오. 저희 이거 교리김밥 두 줄 포장했고요. 우리 이제 십 원빵.
십 원빵? 하나만 사자, 십 원빵.
그래.
딴 것도 더 사야 되니까.
음, 배불러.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십 원빵. 네.
네, 황남.
어디
소소정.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아, 이렇게도 있어? 완전 좋다.
진짜 대박. 헉, 여기 다 우리 거야.
어, 아, 이게 말한 게 이건가?
오. 일로 들어가는 건가?
어. 신발 벗어.
오.
불편해.
어, 괜찮네. 꼬치 먹고 꼬치 부족하면 또 시켜 먹자.
제로투
물티슈가 하나씩 있어.
엄청 많아.
어?
오호. 소주잔도 제로투. 되게 찐 그런 뭔가 호프집 느낌 나지 않아?
맞아. 이거 어, 꼬치 좋아했는데?
여기 오빠 닭꼬치도 있어.
꼬치 먹고 싶었는데?
저희 소금, 깻잎, 와인치즈, 불 닭꼬치 이렇게 네 개 시켰어.
불닭꼬치, 불닭꼬치. 십육 점 오 도네? 소주 한잔 때리고.
한 잔 짠. 응?
손 막 찍었어.
괜찮은데?
어? 나쁘지 않은데?
음. 와, 깻잎은 근데 깻잎이 겁나 많네.
좋은데?
그리고 난 깻잎 별로 안 좋아해서.
아, 아, 다 안 좋아해.
무슨 다 안 좋아해.
진짜 안 좋아해. <laughs> 이러고 웃긴 게 뭔지 알아? 잘 먹어.
제일 잘 먹어.
응. 말은 맨날 안 좋아한다. 저번에 먹어야.
음. 우와!
어? 타이밍 좋았다?
와, 삼 일 내내 소주만 마시네. 심지어 두 병씩, 그지?
내일은 참자.
짠! 어? 맛있다. <laughs>
야, 말했지.
이거 꼬치 맛집이다. 다른 건 안 먹어봤지만.
그래. 저 와인.
원래 이런 데서 이제 후라이드치킨 이런 거 알지? 와, 잘 시켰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경주로 또 언제 와? 이제 내년부터 해외 다녀야지, 해외.
아, 깻잎 팍팍 먹고 싶은데 젓가락이, 아, 이게 젓가락이구나.
<gasps> 대박.
어, 저, 젓가락.
깻잎 향이 장난 아니다. 행복하다 행복해 행복하다 행복해 경주 편집할 거 개 많겠다.
왜 이렇게 커, 내 거? 행복한 거 아니야? <laughs> 행복한 게 아니라, 아씨. 지, 지옥이다, 지옥이가.
노래방 검색장도 있네.
밤에 황리단길. 편의점에서 소주 살 거예요. 뚜뚜뚜뚜뚜. 아니, 양이 미쳤다 진짜. 소스도 두 개. 해자야 해자. 소금. 아, 역시 후라이드는 소금이지. 냐? 또 오질나게 먹어줘야지. 여기다가 마셔야겠다. 이거 소소정이 원래 근데 되게 꺼멓게 나온다. 소소정이 원래 웰컴 와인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웰컴 와인이 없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냉장고에 이렇게 웰컴
맥주.
어 이렇게 주더라고요.
소정을 타 먹어볼까?
먹어볼까?
피치 복숭아 맛이.
아, 맥주 맛 나네.
음, 도수가 있어. 오 점 오.
왜냐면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 알코올이 써져 있네. 사 점 육. 치키피치.
하나도 안 뻑뻑해.
오. 이런 뭔가 진짜 찐 후라이드 이런 느낌? 먹고 싶었어. 음!
음.
너무 만족해. 숙소, 그지?
숙소, 숙소는 진짜 좋지. 아, 여긴 안 좋을 수가 없어. 안 좋으면 안 되는 곳이야. 너무 좋아.
근데 그래도 여태까지 갔던 숙소도 다 괜찮았어.
다 괜찮았어.
응. 근데
아쉬운 건 휴지통이 없더라는 거.
그러니까 휴지통이 왜 없을까? 근데 첫 번째 갔던 그 숙소는 조식이 조금 아쉬웠고, 두 번째는
두 번째 거기가 조식이 진짜 맛있는 거야, 그건.
그니까. 근데 여기가 삼십오만 원이거든요?
여기 조식 한번.
내일 조식 기대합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잠드는 거지.
나 뭐라 하지 마. 나 어느 순간 혼자 자고 있을 수도 있어.
뭐라 안 해? 왜냐면 그 옆에서 나도 어느 순간 자고 있을 거거든. 어제 그렇게 술을 안에서 먹고 눈 뜨니까 새벽 세 시에 둘 다 하나도 안 씻고 잠이 들어있어.
자기 지금도 약간 취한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지금 괜찮아.
아, 너무 행복해. 행복해?
기분 좋아.